아, 근데 제가 몰랭 하는데 마오카이를 좀 많이 했거든요. 마오카이. 마오카이 좀 좋은 것 같아 지금 메타에. 지금 메타 제가 생각하기엔 약간 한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교전 메타라고 생각해서. 그래서 한타랑 시야 장악에 좋은 챔피언이 지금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사이드 갈 시간이 좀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? 이게 오브젝트가 너무 많아진 느낌이라 오브젝트마다 싸움이 나서 마오카이라던가 뭐 사이온도 나쁘진 않아. 이제 탱커로 시야 뚫어주고 이니시 되고 씨씨 있고 이런 애들이 좀 좋은 듯? 리그 오브 히오스라고요? <laughs> 아니 히오스 한 번도 안 해보긴 했는데 거기는 한타만, 그러니까 제가 들은 말이 있는데 이제 한타만 있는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말이 있던데. 근데 물론 해보진 않음. 하고 싶지도 않음. 시켜도 안함. <laughs> 근데 그거 할 바엔 진짜 롤하는 게 낫지 않나? 거긴 아예 아나운서가 오브젝트 나온다고 알려준다고요? <laughs> 그냥 한타를 위한 게임이구나. 그레이브즈까지. 아니 이거 람인데?
그래.
이렐 카이사 그분면 못 참지. 두리안 끼자 오랜만에. 크로마까지. 음, 핑크색이냐 파랑색이냐. 빨강으로 하자. 이게 약간 용과 같이 생겨서 마음에 들어. 헉 빨강 파랑. <laughs> 아니 그러면 노랑색으로 가야 되나? 아니 근데 색깔이 다 좀 그러네. 그냥 처음에 고른 걸로 하겠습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슈, 들어가 들어가. 오 보였다 이렐리아. 오케이. 야 근데 이 스킨 좀 이번 시즌에 괜찮은데? 약간 빨강색 빨강색이라 이 배경이랑 좀 섞여가지고 잘 안 보인다. 그리고 일 렙 오버파밍까지. 해피 해피. 람머스의 근본은 일 렙 오버파밍이지. 이게 뭔가 이번 시즌 와서 미니언들 체력이 낮아진 건가? 그래서 라클이 되게 빨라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버파밍 할 때 되게 빨리빨리 돼 라클이. 람머스 유체화랑 점멸 어떨 때 쓰냐고요? 원래는 유체화 들었는데 요새는 그냥 점멸이 좋은 것 같긴 해요. 두부형 여기 왔는데? 시간 최대한 끌죠.
퍼스트 블러드.
<laughs> 자, 그래도 덤불조끼를 사와가지고 라인전 되게 편하다 확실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레전드 텔슛? 그렇지. <laughs> 오케이. 이건가? 이제는 텔을 포탑에 안 타도 되거든. <laughs> 집 갔다가 풀피에 템 사고 한 번 더. <laughs> 찾았다. <laughs> Overfarming 텔 overfarming 오텔 오버. <laughs> 어, 이렐리아 복귀 텔 쓴다. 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더 이상 텔을 포탑에 안 써도 되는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러면 그냥 여기다가 와드를 받고 텔을 타면 되는 거 아닐까? <laughs> 이렇게 하면 overfarming이 무한이야. 이제는 그부 와도 저 못 죽여요. 탱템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. 궁도 있어 도망갈 수 있고. 원래면 이제 여기서 집 갔다가 라인 뚜벅뚜벅 가가지고 힘든 라인전 해야 되는데 그냥 텔 복귀하면 돼 여기로. 심지어 텔쿨도 짧아져서 이번 시즌에. 일단 여기서 꿀을 쫙 빨자. 집 가면 가감 나오긴 하는데 <laughs> 그냥 나 다음 텔 돌 때까지 여기 있을래. 그리고 또 텔로 와. <laughs> 그레이브즈 왔다. 반갑습니다. 오케이. 레드 먹고 있긴 하거든요. 헤카림 가봐 가봐 가봐. 이게 아직 오래빔. 간다 간다 간다. <laughs> 간다. 잡으면 진짜 개꿀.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정글 이 렙 차이. 아이수. 지금 정글 이 렙 차이 나긴 해요. 그부가 자꾸 캠프 버리고 갱 다녀가지고 bottom 가고 top 오고 이래서. 어, 헤카림 출동? 잘큰 카이트 자르는 건 되게 좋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뭐야. <laughs> 아칼리는 이번에 두 번째. One more wave, one more wave. 참을 수가 없다. <laughs> 모르겠다, 씨. 난 그냥 도파민 중독자야. <laughs> 한 라인만 더? 진짜 한 라인만 더? 아, 진짜 한 라인만 더. 다음 턴엔 텔이랑 와드도 돌아서 또 와드 받고 텔로 올 수 있음. 아우 잠만 깜짝이야. 오케이, 그대로 지나가시면 됩니다. 지금 라인이 녹고 있거든요, 이렐님. 아, 야 이번엔 진짜 죽이겠대 날. 아씨, 아칼리 또 왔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오케이. 라인 통째로 태우긴 했어요. 그부 쪽 보자 그냥. 뒤에서 나와버리기. 안 보여. 뭔가가 안 보여. 오케이. 그분은 뭐 람머스의 점심이죠. <laughs> 총도 두 발밖에 못 쏴. 가자.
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좀 아쉽다. 설거지 좀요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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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 아시야. 아, 좀 아쉽네. 이거 밀리오 궁 있어가지고 밀리오 먼저 터트릴라 했는데 밀리오한테 딜 박아줄 사람이 없었다. 너무 아쉽다. 다른 애한테는 도발해봤자 밀리오 궁으로 풀려서 도발이. 아, 근데 이게 다 필로 산 게 너무 아쉽네.
적 더블 킬.
야, 얘네까지 죽었어. 비상. 그 사이에 이렐은 꿀 빠는 중. 이게 따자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뭐 없긴 해요. 나왔다. 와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근데 bottom이 너무 잘 컸네 상대. 벌써 이코야 카이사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렇게 하고 미드 한번 찌를 각 보자.
원한다면.
좋은데요? 그치, 이거지 이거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 가봐도 되겠네. 미드 압박해봐. 다음 라인 때 다이브까지 한번 봐보죠. 야, 이렐리아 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까비. Q에 안 맞았어. 한 턴 빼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휴, 좋았다 좋았다. 최선의 한타였다 정말. 내가 제압 다 먹었어. 너무 달아. <laughs> 람머스 time on입니다.
원한다면.
이렐 이제 나랑 겸상 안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은데? 대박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. 넘어왔다 넘어왔어. <laughs> 여기서 지크 가서 슬로우 붙일게요 궁으로. 지크 람머스 요새 좋아요. 특히나 상대 원딜 뚜벅이일 때 좋은데 카이사 정도면 궁 빼고는 뚜벅이라. 어? 아주 건방지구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슬로우. 란두인으로 일단 슬로우 넣어버리고 슈. 힐 줄게요.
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너무 나만 먹는 것도 안 좋아. 나왔다 지크. 이대로 그냥 용 붙자. 도발. 막 그렇게 좋진 않다 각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턴 빼야 돼요.
제압.
아, 사타 터졌어. 너무 아쉽다. 근데 저 못한 건 상대 피 다 없긴 한데 천천히 하죠. 저 텔도 있어서. 호호, 스틸 나이스. 근데 죽긴 할 듯? 그래도 용 먹은 거 되게 좋다. 돼지용인데. 텔로 이 차 전가. 일단 텔 탈게요. 한중 한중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슬로우다 임마. 지크죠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어딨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.
남이 왔어. 필요 없었고. <laughs> 개그.
트리플 킬 마무리.
미드 압박하자. 오, 에이피 카이사. 더블유 날라온다. 어디야? <laughs> 아, 너무 아쉽네. 세다. 역시 삼구 카이사. 근데 피 빼놓긴 했어요. 얘 또 집 가야 돼. 카이사 또 집 가야 함. 제가 더 빨라요. Q로 굴러서 붙게 하겠습니다. 먼저 그냥 쳐도 될 듯? 카이사 지금 늦어가지고. 밀리오도 그냥 상대 줄려 한다 이거. 아타칸 이런 먹고 top 막으러 와야겠다. 죽겠는데? 죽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은 싸고 왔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에게
아, 아쉬운데요? <laughs> 후속대리 없다. 후속대리. 신드라 큐이 완전 예술이었는데. 작쇼를 올려야 될 듯? 작쇼 가서 마방 좀 챙겨야겠다. 카이사 에이피들이 좀 많이 들어와서 마방템 하나는 가져와야 될 듯?
무한 슬로우. 무한 슬로우 임마. 무한 슬로우. 무한 슬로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룰루 타이밍 너무 좋았고 공.
를 파괴했습니다.
정글 자르고 그냥 용 편하게 먹자. 이게 지크 람머스. 이렇게 하고 막템은 망자 가서 이속 채워주면 될 듯? 일단 사이드 한 라인 밀어두고 다음 라인까지 밀고 붙자. 그래야지 이렐리아가 선체로 백도 못해서. 빠르다 빨라. 여기까지 하고 딱 붙자. 먼저 붙어서 물어줘야 될 것 같아. 보였네? 한번 억제하긴 했거든? 한 턴 빼줘? 빨렸다 빨렸다. 괜찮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Slow slow. <laughs> Nice.
적이
이렐리아는 뭐 깜이지. 껌 한번 씹어주고. 나이스. <laughs> 아니 지크 람머스 이거 완전 히트다. <laughs> 상대 원딜이 도망을 못가. 그리고 평타로 패 죽여. 이게 람머스 평타가 되게 세거든요. 사실 람머스가 반사딜도 반사딜인데 평타 데미지가 진짜 세요. 패시브가 방어력 비례로 데미지 올려줘가지고. 그래서 이제 가갑 반사딜도 너프 먹었다 보니까 지크로 슬로우 건 다음에 평타로 패서 죽이는 게 더 나은 듯? 그러니까 헤라리랑 <laughs> 람머르기니 <laughs> 오랜만이네. 헤라리 람머르기니 <laughs> 레전드 이속 듀오. 난 top도 좀 막으러 갔다 와야겠다. 얘를 그냥 쭉 밀치고 backdoor로 게임 혹시라도 질 수도 있으니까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이렐 갔네? Bottom 밀자. 내가 싸움 나면 바로 텔로 갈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슬로우다 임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한 번 더 슬로우.
더블 킬. 난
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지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지지지.
승리.
우리 한타가 너무 잘했다. 팀 딜량 이 등까지. <laughs> 어 뭐야, 나 명예 제일 많이 받았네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판에 새로운 걸 발견했어요. Overfarming 텔 overfarming 전략. 이거 좀 사기인 듯? 이렇게 하면 overfarming이 무한으로 가능하잖아. <laughs> 괜찮네. 피해량 감소 팔만. 지지.